야나가와 여기를 오시면 진짜 장어 굽는 냄새가 계속 코를 자극하거든요. 지금도 장어 냄새가 많이 나는데 여기 수로를 따라 이게 조그만 가면 와카마스라고 가장 오래되고 맛있는 장어집이 있습니다. 우리 거기 가서 이제 맛있는 장어를, 여기는 색다르게 요리를 한대요. 그래서 어우, 장어 냄새가 너무 많이 나요. 아주 막 배가 고파져요 지금. 맞죠? 궁금하네요. 지금 우리가 대기 중이거든요. 여기는 항상 대기가 한 30분 이상이래요. 근데 우리가 일부러 좀 점심 늦게 왔거든요. 이 장어 요리는 주중에 3,000엔이에요. 오늘 우리가 먹을 요리는 요걸로 시키겠습니다. 처음 나온 요리가 이 계란 지단 속에 보니까 계란 지단 속에 장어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게 처음 나온 요리인데 저도 처음 먹어보는 요리라서 <laughs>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지단, 장어 계란 지단. 장어가 입에서 살살 녹네요. 여기가 이제 뱃놀이 하는 행사장입니다. 네, 네. 야나가와의 장어가 유명한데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이 장어 요리를 먹게 되었습니다. 저 이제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네. 여기 장어는 우리가 구워서 다시 찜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요리법을 세이로무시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아주 좀 특이한 요리법이 이제 여기에 장어인데 특가 제품으로 3,000엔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떤 맛인지 되게 궁금해요. 우리나라 장어랑 비교했을 때.
진짜 부드럽고 이거를 일단 숯불에 한번 구웠잖아요. 그래서 이게 숯불 향이 나요. 일단 한번 숯불에 구워서 세이로라는 그 대나무 발에다 넣고 찜을 한 거라 이제 우리가 숯불 했을 때 좀 딱딱한데 이거 찜을 다시 했기 때문에 되게 부드러워요. 오이시, 오이시. 근데 여기 하선장에서 내리시면 이렇게 문이 있거든요. 이 문 통과를 하면 바로 여기 다치바나 대저택이 있어요. 이 저택 안에 들어가시면 정원이 있는데 제가 일본 정원을 참 많이 봤지만 제가 본 정원 중에서는 현재까지 가장 최고라고 저는 생각해요. 입장료가 우리나라 돈으로 10,000원 정도 되거든요. 아깝지 않아요. 좋은 곳이니 꼭 추천드립니다. 꼭 와보세요. 서양관을 지어서 여기서 연애도 하고 했던, 여기는 약간 그 서양식 분위기예요. 이렇게 소파나 이런 게 다 서양식이죠. 어머, 결혼식을 해도 될 것 같은데. 야나가와의 공예품인데 아이가 태어나면 그 여자아이가 행복하고 건강하라는 의미에서 요거를 집 앞에다가 많이 이렇게 달아둔 거예요. 이렇게. 이 이름이 사계몬이에요. 이제 이 집에 오면 이렇게 집집마다 있는 사계몬을 이렇게 아름답게 걸어 놓은 거죠. 그 딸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라는 의미로 이렇게 보시면 다 이게 실이에요, 실. 얼마나 많은 정성이 들어가 있는지 이게 보이시죠? 저택에서 여기가.